사백칠십사 장 찬송하시면서 아침 기도회 시작합니다. 의원 되신 예수님의 크신 은총 믿사오며 예수님의 병 고치신 그 은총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은총으로 모든 죄를 사하시고 예수님의 권능으로 모든 질병 고치시네. 의원 되신 예수님의 크신 능력 믿사오며 예수님의 병 고치신 그 능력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눈먼 자도 눈을 뜨고 예수님의 권능으로 못 고칠 병 없으시네. 의원 되신 예수님의 크신 이적 믿사오며 예수님의 병 고치신 그 이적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적으로 죽을 병도 물러가고 예수님의 권능으로 모든 고통 씻어주네. 아멘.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벳새다의 이름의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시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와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믿는 그때로부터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회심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는 이런 즉각적인 회심과 거듭남의 역사도 있지만은 또 어떤 경우에는 점진적으로 세월이 지나면서 예수가 그리스도요, 예수가 나의 구세주이심을 깨달으면서 중생하는 이런 점진적인 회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앞을 보지 못하는 이런 장애우를 어떻게 치료하시는가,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에게도 즉각적인 치료가 있는가 하면은 또 점진적으로 점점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오늘 주시는 계시의 음성으로 함께 경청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질병이 바로 치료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물론 그런 경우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한 번의 기도로 치료하셨던 말씀들이 성경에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두 번의 안수를 통해서, 두 번의 치료를 통해서 이 사람을 온전케 하는 이런 역사를 보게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다시 이 사람을 안수하시면서 온전한 믿음으로, 온전한 몸으로 회복시키셨을까? 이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우리 가운데 주시는 계시입니다.
먼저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침을 그 눈에 바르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때 그 사람은 사람이 보이기는 보이는데 나무처럼 걸어다니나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말합니다. 이것은 온전한 회복이 아니라 뭔가 보이기는 보이는데 사람처럼 보이는데 나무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그가 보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의 한 번의 치유를 통해서 이 사람을 온전히 회복시키지 않으셨을까요? 이 사람을 우리가 먼저 살펴보면은 그가 원해서 예수님께 나아온 것이 아닙니다. 벳새다에 이르렀을 때 그 동네 사람들이 이 사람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곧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치료되리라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 의해서, 동네 사람들에 의해서 억지로 끌려 나왔습니다. 억지로 끌려, 끌려 나왔을 때 그 마음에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었을까요? 한번 그래, 한번 해보려면 해보세요. 아마 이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의 눈에다가 침을 바르시고 낫게 하시는 이런 역사를 베푸셨을 때 그의 눈이 사람을 보기는 보는데 나무처럼 걸어다니는 이런 모습으로 보게 됩니다. 그때 그 사람 속에는 어떤 믿음이 들어갔을까요? 어, 정말 치료하시는 분이시로구나. 주님, 정확하게 보기를 원합니다. 내 눈이 깨끗하게 모든 사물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런 그 믿음을 예수님께 보였을 때 예수님께서는 다시 안수하시며 그에게 온전한 사물을 볼 수 있는 이런 개안의 표적을 베풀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에도 보면은 믿는 것 같은데 또 믿지 않는 사람처럼 이렇게 행동하는 우리들의 믿음의 현주소를 보게 됩니다. 믿음이 있는가 이렇게 생각이 되었을 때도 있는가 하면 또 어떤 경우는 내가 믿는 사람인가 자주 넘어지고 또 실족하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베드로를 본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따르는 그 일들을 감당할 때 어떨 때는 다른 제자들이 감히 말할 수 없는 그 하늘의 비밀을 그가 그 입으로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기도 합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믿는 사람처럼 보였다가 또 믿지 않는 사람처럼 보이는 이런 경우를 우리는 베드로를 통해서도 보게 됩니다. 요나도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도망가는 그런 요나를 보게 됩니다. 제자들도 지금 떡을 먹고 배부른 사건을 두 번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함께 가는 그 여정에 떡이 하나밖에 없는 것을 가지고 걱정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느냐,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왜 그것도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하신 것을 듣게 됩니다. 마치 신앙인이지만은 불신앙인 것처럼 이렇게 행동하는 우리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바로 이 사람은 예수님께 나올 때 믿음을 가지고 나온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 이끌려서 나오게 되었을 때 그의 눈에 무언가 다른 것이 보이게 되었을 때 그때는 예수님, 내가 정확하게 보기를 원합니다. 치료되기를 원합니다. 온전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은 두 번째 안수하시며 다시 안수하시며 그를 깨끗하게 치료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나에게도 요나서 삼 장 일 절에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 두 번째 말씀을 주셔서 요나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나가서 니느웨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그처럼 오락가락했지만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부활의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제자된 베드로에게 네가 사랑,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시면서 온전함으로 회복시킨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온전하지 못할 때 주님은 다시 우리를 찾아오시고 다시 우리를 만나주시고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우리에게 사명의 기회를 주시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자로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때로는 우리의 질병 가운데도 즉각적으로 치료되지 아니하고 점진적인 치료를 통해서 더 큰 믿음을 갖게 하시고, 주님은 나의 치료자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이런 고백과 함께 온전함을 입게 되어지는 우리가 되게 하시는 주님이시다. 이렇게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안수하시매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오늘도 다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다시 만나주시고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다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시는 복된 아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실족하고 넘어지고 믿음이 부족한 우리라 할지라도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우리를 안수해 주시고 다시 우리를 찾아오시고 다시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자로 우리를 세워주시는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오락가락할지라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우리를 찾아오셔서 새로운 믿음으로 세워주시는 우리 주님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을 잡고 온전함을 우리가 입게 되어지는 믿음 가운데 거하게 도와주시고 육체가 약한 자에게도 강함을 주시고 병든 자에게도 치료하시며 믿음이 아버지여 흔들린 자에게도 견고한 믿음으로 다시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다시 찾아오셔서 안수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하심이 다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사명의 길로 달려나가기로 다짐하는 성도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